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며 부활의 산소망을 주셨고 그 첫 열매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동방의 이 나라에 백수십 년 전에 선교사를 보내주셔서 믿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저희들이 그동안 잘 자라고 지금까지 왔사오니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한 후 너희를 부른다 하셨사오니 그 처소에 우리가 들어가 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일들을 이루는 날 우리가 믿음 안에 하나다고 믿음으로 인하여 나라가 부흥되며 우리의 모임이 부흥되며 그 받았던 은혜를 다시 한번 그곳에 보내기 위하여 이곳에 ncm tivi를 세우시고 함께 모여 기도하시는 주의 사자들을 통하여 말씀이 전파를 통하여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셨으니 우리가 증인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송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일들이 눈에는 잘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날이 속히 오기를 원하옵나이다. 저희들이 눈물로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세계를 향한 우리의 선교사를 보내게 하시옵시고 그들을 보내게 하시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곳에 모여 함께 기도하는 주의 사자님들 하시는 목회의 길에 늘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민족들이 함께 꿇어 엎드려 기도하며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국제기독교 선교방송을 기억하시고 미약한 시, 시작을 통하여 어려운 가운데 일어나고 있사오니 이 길이 탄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선교 매체를 통하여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며 이 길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며 일어나 함께 주의 길을 가는 귀한 선교방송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며 오기를 기다리시는 그 손을 붙잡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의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